안녕하세요. 좋은 책을 맛있게 소개하는 북튜버 책읽찌라입니다. 마법서점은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아 책으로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서점입니다. 많은 사연들이 도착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사연이 도착했을까요? 역시 가장 힘든 건 사람 문제인 것 같아요. 또라이 같은 직장 상사, 내 외모를 지적하는 동료, 자기얘기만 하는 절친. 근데 왜 나는 그때 단호박처럼 얘기하지 못하고 집에 와서 이불킥을 하는 걸까요? 맞아요. 사실 친할수록 더한 것 같아요. 물론 나를 걱정하고 아껴주는 마음은 고맙지만 내가 바란 적 없는 충고, 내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충고는 못된 충고입니다. 나한테 이런 충고를 하는 사람들 중 나보다 더 진지하게 내 문제를 고민해본 사람은 몇이나 될까요? 실제로 자신의 뜻을 강요하는 사람들은 우리의 생각이나 속도를 배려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10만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 미내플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기요, 지금 선 넘고 있거든요. 명랑해 보이고 활발해 보이는 그녀도 한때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고 그렇지 못하면 속상하고 거절 잘 못하고 열정이 넘쳐서 정신 차려보면 열정으로 일하고 있는 착한 호구였다고 고백합니다. 취업을 하고 하고 싶은 것을 찾아 회사를 나오고 방황을 하면서 거친 풍파를 겪는 동안 스스로를 지킬 힘을 길렀죠. 그녀는 구독자들을 보스라고 부르는데요. 10만 보스들의 사연을 듣고 진솔한 자기의 생각을 담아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함부로 누구를 가르치려 들지도 않고 번지르르 하거나 화려하지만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목소리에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 괜찮다는 요즘의 에세이들과는 달리 당신이 처한 상황에 따라 해야 할 대처법을 조목조목 알려줍니다. 이를테면 쉽게 선을 넘는 오지라퍼뿐만 아니라 스스로에게 푹 빠져있고 자신만이 옳다고 생각하는 나르시스트나 열정페이를 당당하게 요구하는 열정도둑, 그리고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새 우리를 보잘것없다고 평가하고 나서지 못하게 하는 나 자신까지. 미내플은 이런 모든 장애를 만난 보스들에게 가장 소중한 건 당신이니 당신을 망칠 것 같은 관계와 상황을 빨리 손절하라고 말합니다. 그녀가 말하는 똑똑한 호구들을 위한 처세술 잠깐 들어볼까요?
첫째, 당당하고 우아하게 갑처럼 거절하라. 착한 호구 여러분, 부디 신중합시다. 그 자리에서 확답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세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둘째, 만만하게 보이지 말자. 우리가 만만하게 보이는 이유는 쫄았기 때문입니다. 왜 쫄았을까요? 평가를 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외모, 성격, 커리어, 사생활을 평가하는 것 자체가 선을 넘은 것이죠. 이것도 제때 처리 못해? 너 돌대가리야? 라고 말한다면 이렇게 말합시다. 업무를 제때 처리 못한 건 죄송합니다. 하지만 돌대가리는 인격 모독이니 사과해주세요. 인격 모독을 참을 만큼 대단한 직장은 없습니다. 쫄지 맙시다. 셋째, 사과는 빌려준 돈을 받듯이 받자. 하지만 말로만 사과하는 사람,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고 자기가 얼마나 불쌍한지 말하고 빠르고 조건 없는 용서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확실한 사과에는 사과하는 부분을 구체적으로 명시하며 내가 원하는 바나 재발방지 대책이 들어있어야 합니다. 때론 옳고 그름보다 내 마음이 좋으냐 싫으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까지 공감해주지 못하는 충고는 상처가 되죠. 학교에서는 배우지 못했던 관계와 거리에 대한 지혜. 그런 이야기를 진솔하게 나눌 수 있어서 유튜버이자 저자 미내플이 이렇게 사랑받고 있는 것 아닐까요? 저도 예전에 제가 가장 따르고 친하던 선배가 제가 뭐만 하면 반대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일을 하면서 항상 같은 유형의 갈등을 반복했던 것 같아요. 그때 서점에서 나는 왜 네가 힘들까? 라는 책을 발견했는데요. 이 책을 읽고 아, 사실은 나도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리상담가인 크리스탈 프티콜랭은 갈등에서 빚어지는 우리 역할의 양상에 대해서 예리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왜 네가 힘들까입니다. 크리스탈 프티콜랭은 모든 갈등에는 세 가지 역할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피해자 역할. 피해자는 상대의 동정심을 자극해서 책임을 떠넘기고 자신의 불행에 대한 책임을 상대에게 돌려 죄의식을 조장합니다. 저 인간이랑 결혼만 안 했어도 하면서 상대를 탓하고 원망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박해자입니다. 못살게 굴고 소리를 지르기도 하죠. 하지만 그저 명령하고 권위를 휘두르는 수준의 박해자도 많습니다. 이들은 보통 유년기부터 어린 동생을 돌봐야 했다던가 모범을 보여야 하는 강박 속에서 자랐을 가능성이 큽니다. 보통 불안의 정도가 높은 완벽주의자로 실수나 미숙함을 인정하지 못하죠. 세 번째는 구원자 유형입니다. 구원자는 너그럽고 이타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보호자의 입장을 취하면서 상대를 의존적인 인간으로 만들죠. 이들은 자기가 버림받을지도 모른다는 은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곧 문제의 해결책인 것처럼 행동하죠. 상대에 대한 기대가 크기 때문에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하는 실망도 자주 합니다. 회사나 가족, 연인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이 삼각형 속으로 말려들어가 셋 중에 하나의 역할을 맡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언제나 이 역할을 고정적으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남편에게는 피해자가 되기도 하고 자녀에게는 구원자가 되기도 하죠. 어떤 관계이든 이 역할놀이에서 진짜 이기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겨도 당한 듯한 기분이 들고 아무도 승자가 없는 에너지 싸움만 반복하는 도돌이표를 그릴 뿐이죠. 만약에 여러분이 피해자라면 이제 사람 마음 조종하는 건 그만두자, 넋두리도 그만할래 라고 본인에게 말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피해 입었다는 생각으로 상대에게 죄의식을 주려고 했던 걸 알아차리는 거죠. 만약에 박해자라면 무엇 때문에 어떤 지점에서 열이 뻗치는지 상처를 들여다볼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구원자라면 다른 사람의 일을 그만 참견하고 자신에게서 만족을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구원자는 사실 자신이 필요한 존재라는 느낌에서 만족감을 얻는 것이니까요. 반대로 내가 피해자가 아니라 피해자가 옆에 있다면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만 울고 원하는 게 뭔지 말해봐. 박해자에게는 단호하게 말하세요. 더 심하게 굴면 경찰에 신고할 수도 있어. 당장 그만둬. 구원자에게는 이렇게 말하는 거죠. 도와주겠다니 고마워. 하지만 괜찮아. 이로써 우리는 관계에서 각자의 자율성을 찾아서 훨훨 떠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도 자유로운 영혼이고 내가 문제를 해결해줘야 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필요하죠. 혹시 특정한 사람과 같은 갈등을 반복하고 있다면 크리스털 프티콜랭의 책들을 꼭 참고할 것을 권합니다. 나는 왜 네가 힘들까? 입니다. 어딜 가나 꼭 싸움닭이 있죠. 저도 회사 다닐 때 돌아가면서 사람들한테 시비 거는 선배가 있어서 회사 가기 싫다고 막 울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다혈질, 싸움닭, 어딘가 좀 이상한 또라이들과 함께 일할 때 요긴한 책이 있습니다. Talking to Crazy입니다. 두 마리 개를 싸움을 붙이면 세 가지 경우가 생긴다고 합니다. 첫째, 둘 다 부상을 입는다. 둘째, 한 마리가 도망가고 다른 한 마리가 아무도 통제할 수 없는 우두머리가 된다. 셋째, 한 마리가 벌렁 드러누워 배를 내밀고 그래, 네가 왕이야. 내가 어떻게 할까? 한다는 거죠. 개로 치면 배를 드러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선 상대의 우세한 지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운명을 상대에게 맡기는 것이죠. 상대의 힘을 키워주면 상대는 더 이상 힘을 과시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그의 지배 아래 있는 그와 한 패거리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상대는 무의식적으로 나를 보호하려 합니다. 꼭 이겨야만 내 뜻을 관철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때로 져야 할 사람도 있는 것이죠. 또라이를 대처하는 방법 한번 살펴볼까요? 첫째, 때로는 항복이 이기는 것이다. 공격을 받고 있다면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거나 변명을 하려 하지 말고 솔직하게 털어놓고 도움을 구해보세요. 사실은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상황이 악화될 것 같아요. 이 상황을 바로잡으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성난 운전자, 적대적인 동료, 원칙만 고수하는 담당자까지 강성한 뜻을 굽히려 하지 않는 경우 때로는 약하고 수긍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힘 있는 사람들을 내 뜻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둘째, 아부의 말로 시작하라. 가끔 혼자 똑똑이들이 있습니다. 그냥 똑똑한 게 아니라 자신이 우월하다고 으스대고 사사건건 우리를 무시하는 사람들이죠. 혼자 똑똑이를 만나면 띄워주고 맞장구를 쳐주세요. 현명하다, 통찰력이 있다, 천재다 라는 말로 인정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요구사항을 덧붙입니다. 다른 의견도 포용을 해주시면 사람들은 당신이랑 일하는 걸 정말 자랑스러워할 거예요. 팀원들의 가능성도 수용해줄 수 있다면 프로젝트 발전에 큰 원동력이 될 거예요. 혼자 똑똑이들에게 질려버린 상태라면 좋은 말만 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상대의 행동을 우리에게 유리하게 개선한다 임을 잊지 마세요. 셋째, 사과하고 공감하고 폭로하라. 우선 진솔하게 사과를 하는 것으로 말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서운했을지를 공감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내 감정을 폭로하는 건데요. 상대방이 자신에게 너무했다고 생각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제 실력이 형편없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았어요 라고 토로하는 것이죠. 폭로 단계는 상대방의 진솔한 마음을 이끌어내기 위해 도발을 하는 단계입니다. 내 마음에 담아둔 어두운 생각을 말함으로써 상대방의 진심을 들어볼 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갈등의 골이 깊어진 동료와 따로 시간을 갖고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요 며칠 저로 인해 마음이 상하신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제가 뚱하게 구는 것 같아 영 마음이 불편하셨죠? 하지만 저는 그동안 제가 프로젝트에 불필요한 것처럼 느껴졌어요. 사공법 대화법은 갈등과 오해를 풀고 관계를 회복하려는 경우에 효과적인 대화법입니다. 물론 막상 상황이 닥치면 침착하게 대처하기가 쉽지 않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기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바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또라이를 상대할 때는 상대방의 팔짱을 풀고 나에게 마음을 열게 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책에는요, 실제 임상에서 사용하는 크레이지한 상태의 사람들을 상대하는 방법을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혹시 또라이들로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Talking to Crazy입니다.
어떠셨나요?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을 대처하는 법 살펴봤는데요. 사실 시중에 대처법 관련된 책들이 엄청나게 많은 것만 봐도 우리가 얼마나 사람들과의 사이에서 힘들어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들 자신을 좀 더 아끼고 보호하면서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법서점의 책읽찌라였습니다.